오늘 이렇게까지 추울 줄 몰랐는데 되게 추워요. 지금 옷은 그냥 기능성 티셔츠에 플리스 자켓 그리고 이 바람막이 하나 이렇게 입었는데 원래 등산 처음 시작할 때 바람막이는 벗을 생각이었어요. 근데 되게 춥네요. 그래서 안 벗었어요. 그냥. 손도 시려워. 오늘 날씨 체크를 조금 잘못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따 밤에 눈도 온대요. 눈. 하... 오늘 배낭은 십육 킬로그램 나왔어요. 동계치고는 선방한 것 같아요. 십육 킬로그램면. 지금 저기서 여기까지 오 분 걸렸는데 너무 힘들어. <laughs> 아무튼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따 추위 빡세다. 이 충청도 산들은 되게 뭐랄까 초입이 이렇게 다 빡셀까요? 원래 산이 다 그런 건가? 아, 큰 산이 아니어서 그런가 봐요. 작은 산인데 높이는 높으니까 가파른가 봐. 아, 올라오니까 진악산 정상 이 킬로미터 남았어요. 사실은 이 산을 처음 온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번에 여기 이 산에 왔었는데 정상을 코앞에 두고 길을 못 찾겠는 거예요. 진짜 아무리 봐도 길이 없고 요리조리 가봐도 다 이상한 길이고 진짜 뭐에 홀렸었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블로그 이런 걸 찾아봐도 다 사람들은 잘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산을 진짜 다시 오고 싶었는데 또 길을 못 찾을까 봐 좀 무섭더라고요. 근데 용기 내서 다시 한번 와봤습니다. 정상 갈 수 있겠지? 제가 그 헷갈렸던 길을 보여드릴게요. 나만 헷갈리는 건가? 이상해. 눈 왔던 게 덜 녹았나 봐요. 살짝 이렇게 얼음이 있는데 제 신발이 좀 미끄러워요. 그래서 조심히 잘 다녀야 돼. 얼음은 되도록 피해서 밟아야 합니다. 까딱하다간 저 세상 가는 수가 있습니다. 조심조심, 항상 조심. 핸드폰 같은 거 만져도 멈춰서 만져야지 가면서 만지면은 돌뿌리에 걸려서 염라대왕님 만나러 가고 그런 수가 있어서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돼. 눈 생각보다 많이 더 안 녹았고 좀 얼음이 됐어요, 얘네가. 진짜 희한한 게 산도 해가 안 드는 길은 얼어있고 저기 보면은 저기 해가 드는 길은 다 녹아있어요. 신기하죠? 아니라고요? 미안합니다. <laughs> 와, 금산 시내가 다 보이네요. 정상 일 점 삼 킬로미터. 스틱을 꺼내야겠어.
저 요즘에 운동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헬스 근육이랑 등산 근육은 다른가 봐. 헬스 잘하는 사람이 필라테스 말도 안 나와. 필라테스 잘하고 이런 것도 아닌 것처럼 운동마다 근육이 달라. 그래도 도움은 돼요, 도움. 그리고 제 체감상 등산에 가장 도움 많이 되는 운동은 달리기. 정말 그거는 도움 많이 돼요. 멋있다. 이렇게 살짝만 보여도 진짜 멋있는데 정상은 어떨까? 그쵸? 왕 기대. <laughs> 기대를 한껏 해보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런 길만 계속됐으면 좋겠다. <laughs> 편안한 길 너무 좋아. 아니 겨울은 겨울이네. 볼이 너무 시렵고 버프를 올릴까 말까. 어, 이런 거 하나하나 올리는 게 다 일이에요. 장갑 꼈지, 카메라 들었지, 스틱 꼈지. 귀찮아. 이렇게 추위와 볼따구가 싸우다가 볼따구가 딱 질 때 귀찮음이 사라져요. 바로 졌어요. <laughs> 한결 따뜻해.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오니까 좋아요. 상쾌해. 찬바람 맞으니까 정신이 좀 차려지고 <laughs> 나태했던 나 자신. 이 영상은 이천이십오 년에 올라가겠네요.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캠핑이구나. 제발 길을 잘 찾았으면 좋겠는데. 아이고 너무 힘드네. 이천이십사 년이고 뭐고 그냥. 아이고. 여러분 바로 여기에요. 여기서 길을 못 찾았었어요. 이 돌에서 길이 없었어. 또 못 찾는 거 아니겠지? 여기서 여기로 가도 길이 없고 여기로 가도 길이 없었어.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도로 돌아갔던 기억이 나거든요. 저게 길이야? 아닌데. 저기 있었어요. 있었어. 그때 진짜 뭐에 홀렸나 봐. 길이 안 보였어. 어, 두피가 너무 차가워. 땀나서. 오, 무서워. 오. 근데 진짜 그때는 여기를 한 몇, 한 이십 분을 헤맸어요. 길 찾느라고. 아, 정말. 여기 길이 있네. 아주 무서운 길이야. 무서워. 너무 다행이다. 길을 찾아서 너무나 다행이야. 와, 너무 멋있다, 여기.
너무 멋있죠, 여러분? 실제로 보면 더 뭔가 압도되는 느낌이 있어요. 너무 멋있다. 여러분, 진악산이 진짜 멋진 게 여기는 약간 도시뷰거든요. 이따 야경이 보일 것 같아요. 근데 반대는 이런 풍경이에요. 진짜 매력있다, 여기. 왜 그때 못 보게 한 거야, 진악산아? 왜 날 돌려보냈던 거야? <laughs> 아니, 좋은데 너무 힘들지 않아, 여기? 종아리 터질 것 같은데요? 너무 가파르다, 여기 정상 앞에 너무 가파라. 아, 집에 가고 싶어. 일 분 움직이고 걷고, 아니 일 분 움직이고 쉬고, 일 분 움직이고 쉬고 이러고 있어요. 아, 내 종아리. 여기 올라오니까 올라온 곳이 보여. 이렇게 쭉 이렇게 올라왔어. 다 왔어. 다 왔는데 집에 가고 싶어. 다리 후들거리고 정상에 오니까 너무 힘든데? 안 돼, 해지고 있어. 얼른 가야 되는데. 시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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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휴, 몇 시인지도 모르고. 이상형을 발견했어요, 여러분. 제 이상형. 멋있어. 콧대가 예술이야. 콧대가 예술이신 분. 얼굴 바이에요, 얼굴 바이. 멋있으시네요. 약간 제 스타일이신데 여자친구 있으세요? 아, 필요 없다고요? 알겠습니다. <laughs> 아, 장갑 정말 잘못 선택했어. 손가락 시려. 너무 시려. 아, 진짜 겨울에는 어, 간단하게 오면 안 되는 것 같아. 겨울에는 오버스펙 그래야 돼, 진짜. 무거운 거는 괜찮지만 추운 거는 진짜 안 되잖아요. 아, 너무 힘들잖아. 아니, 언제 나와? 나올랑말랑 나올랑말랑 하다가 안 나오고. 이백 미터 남았네. 이백 미터. 진짜 다 왔다. 진짜 진짜 다 왔다. 으아. 와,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아, 다 왔어요. 다 와버렸구만. 다 왔어. 해가 아직 안 들어갔어요. 진악산 도착. 힘들어 죽겠네.
이 설산 너무 멋있다. 눈이 안 녹은 산 너무 멋있어요. 그래픽 아니야, 그래픽? 멋있다. 멋있어. 여기는 이제 헬기장이 있는데 헬기장 뒤에는 이제 산세가 진짜 예뻐요. 근데 오늘 일몰은 좀 보기 힘들 것 같아요. 일단 눈 소식이 있어서 그런지 구름이 많네. 구름이 많아요. 그래도 멋있다. 앞뒤가 다른 매력. 저 이거 방콕 갔다 와서 엄청 깨끗하게 빨았거든요. 제가 집에서. 근데 금방 더러워졌어. 추워 추워. 옷 입어야 돼. 생각해보니까 여기 베개겠는데? 제가 데크에서 등 베기고 잘 순 없잖아요? 왜 이렇게 안 꺼지지? <laughs> 아니 얘가 어이씨. 머리가 그냥. 이거 샤워 티슈로 몸 닦고 옷 갈아입고 올게요. 안에 옷 땀 흘려가지고 갈아입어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추워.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닦고 올게요.
핫팩은 세 개 갖고 왔고 두 개는 터트려 놔야겠어. 하나는 침낭, 하나는 여기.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오늘 너무 추운 날이다. 나머지 하나는 자기 전에 터트리려고요. 여기 야경이 진짜 예쁘다. 오, 잘 좀 켰구나. 아직 안 보인다. 야경이 이렇게 있어요. 야경. 눈 달리는 거 보인다. 되게 춥다. 밥 먹어야겠어. 이거 다 먹을 거예요. 몇 도인지 궁금한데 배가 너무 고파서 밥 먹고 온도를 봐야겠어. 오늘 닭갈비 갖고 왔어요. 닭갈비. 헤헤. 익을까 모르겠네. 안 따져. <laughs> 이 자국. 아니, <laughs> 이 테두리가 어는데 물 여기? 여기가 얼어요. 그래서 안 되나 봐, 이게. 품어줘야겠어. 둥지. 아, 배고픈데. 하덴쿡이나 갖고 올걸. <gasps> 눈 왜 이렇게 많이 와? 닭갈비에 다 눈 들어가네. 되게 예쁘다, 근데 오늘 눈 오는 거. 이러다 밥 못 먹는 거 아니야? <laughs> 불량인가 봐. 나 이거 하나밖에 안 갖고 왔는데 오늘. 차가워서 그런가? 뚜껑을 닫고 침낭 안에 넣어놔봐야겠어. 이렇게. 됐다. 이거 닭갈비랑 같이 먹으려고 주먹밥을 갖고 왔는데 그냥 먹어야겠어. 너무 추워. 그래서 사람이니까 손 말고 감태 주먹밥. 음.
제가 항상 두 개씩 갖고 다니는데 이번에 그냥 하나만 갖고 왔거든요, 발열팩을. 근데 말을 안 들어. 아, 화가 난다. 화가 나, 화가 나. 이거 너무 춥잖아. 너무 춥다. <laughs> 비주얼 좀. 진짜 불량인가 봐. 망했어. 닭갈비 못 먹어. 세상에서 제일 <laughs> 짜증나. 아, 주먹밥 안 싸왔으면 울 뻔했어. 오늘 귀찮아서 안 싸울까 하다가 싸웠거든요. 이상하지만 맛은 있어요. 단백질 먹어야 되는데. 아, 난 안 익은 걸 먹을 수도 없고. <laughs> 으, 그냥 뜨끈한 걸 먹어줘야 되는데. 그 맛으로 오는 건데 백패킹 어떡해. 추워. 너무 추워. 모자를 써야겠어. 이 모자를 쓰고 안 쓰고가 진짜 다르다고요. 나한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지? 처음이에요. 백패킹 다니면서 발열제 안 되는 거 처음이에요. 하, 탄수화물만 먹다니. 아니, 감태가 촉촉해져서 완전 매생이처럼 됐어요. 여기 날치알이랑 단무지. 닭갈비 진짜 야심차게 준비했거든요. 저 빨간 국물에 주먹밥 찍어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양배추나 주워 먹어야지. 진짜 안 되는 건가? 어떻게 이럴 수 있지? <laughs> 이거 아껴 먹어야 돼, 주먹밥. 참치라도 넣을걸. 그쵸? 에휴, 닭갈비는 아마 이대로 얼을 것 같거든요? 얼려서 집에 가서 먹으면 될 것 같아. 이 발열제가 안 되면 제일 짜증나는 게 뭔지 알아요? 백패킹 오면 물이 귀하잖아요. <laughs> 근데 이 아까운 물을 여기에 투자를 했는데 얘가 먹기만 하고 열을 안 내. 얼마나 화가 나요, 지금. 내 소중한 물을.
얼었어. 텐트 안에 있는데도 이렇게 얼었어요. 이런 거 보면 재밌지 않아요? 내가 이런 데 있다니 이런 생각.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살짝 부풀어요. 끓는 거니? 끓을 거야 말 거야? 끓을 것 같아. 너무 홀드했어. 아니야? 어려운 아이네. 하, 어려워해. 아, 이놈의 시기. 이렇게 빵빵하게 부풀기만 하고. 예방 고문을 하질 말든가. <laughs> 화가 나. 얘가 자꾸 약 올려요. <laughs> 짜증나. 너무 짜증나는데 진짜. 밥이나 먹어야겠다. 그래 봐. 맥주랑 먹으려고 그랬는데. 매콤 양념 맛있어요. 맛있다. 오징어, 거북이도 있네. 음, 불가사리도 있잖아. 음, 오징어. 꽃게도 있잖아요. 드디어 먹을 수 있겠다. 내가 얼마나 슬펐던지. 가만 안 둬. 다 먹어버릴 거야. <laughs> 이건 너무 기분 좋은 화생방 아닌가? 와우, 눈이 깨었구나. 눈이 깨었어요. 와. 헤헤. 기분이 좋아졌다. <laughs> 이렇게 사랑스러운 연기 보신 적 있나요? <laughs> 진짜 대박이다. 못 먹을 줄 알았는데. 추워서 그랬나 봐요. 추워서. 대박 사건.
여러분, 이거 물 큰 병은 제가 침낭 안에 넣어놨었거든요. 근데 작은 병은 안 넣어놨더니 이렇게 꽝꽝 얼어버렸어. 이거 하산할 때 마시려 했는데 큰 병 이거를 좀 옮겨 담을 수도 없고 이거 어떡하면 좋아? <laughs> 아무튼 그래도 하나라도 넣어놓고 가서 너무 다행이에요. 아, 엄청 부었어 얼굴. 닭갈비. <laughs> 닭갈비 먹어서. 어제 되게 추웠는데 이 얼굴까지 다 이렇게 하고 이제 숨 쉬면 온기가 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따뜻하더라고요. 침낭 안은 따뜻하게 잘 잤어요. 근데 좀 답답해서 코를 내밀면 코가 너무 시려워. 좀 딸기코 된 것 같은데? 밖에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gasps> 뭐야 이게? 우와, 너무 멋있다 여기. 오늘 구름이 많아가지고 일출이 잘 안 보일 것 같긴 한데 너무 멋있어요. 동화 속 뭔가 산타 마을 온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산타 마을.
지금 영하 이십 도예요. 영하 이십 도. 영하 이십 도. 영하 이십 도였다니. 백패킹 다니면서 온도계는 진짜 필요한 것 같아요. 그 기상청이랑 뭐 이런 어플 날씨랑 실제 여기 산 위에 올라와서의 날씨랑 되게 다르거든요. 이 정도 온도에 이 정도 장비면은 괜찮다 약간 이런 게 느껴져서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온도계 필수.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Ooh. Oh. Do-do-do-do-do. Ooh. Yeah. For my good. For my good. It's all working for my good. For my, for my good. For my good. It's all working for my, for my good. Yeah. When I think about all my plans, everything I need, always wanting more money to spend, 'cause I got these mouths to feed. Then I think about where I've been and I must believe that if he did it, he'll do it again.
해가 저기 빼꼼 보이려고 그러는 것 같기도 하고, 그쵸?
God has been too good to me.
조금 더 기다려볼까요?
Every good and perfect thing. Let's see what today may bring for my good. For my good. It's all working for my, for my good. For my good. It's gonna work out for my good. Yeah. Let me tell you just how I know when I lost it all. He returned it a hundredfold, 'cause I held on to his promise. If you wonder what the future holds, if it will get better, just rest and take it slow.